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표님, 저희 고양 여성 인력개발센터 이 호호마켓 부스에는 어떻게 참여하시게 됐나요?
네, 저는 고양 여성 인력 개발센터를 통해서 빅데이터 cross-border 교육, 교육 과정을 수료하였고, 그 마지막에 피날레로 지금 이 교육의 이 마지막 그 메가쇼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교육과정에서 배웠던 다양한 전략들을 여기서 선보이실 수 있겠네요.
아, 네네. 아직 조금 제가 복습이 조금 덜 돼 있지만 정말 다양하게 많이 배웠거든요.
아,
네, 그래서 진짜 이제 정말 대표로서 제 사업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대표님, 이번 시즌에 너무 잘 맞는 상품들이 나온 것 같아요.
네.
제품에 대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겨울이 이제 입동 지났잖아요. 그래서 겨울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크리스마스와 함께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 마스크를 가지고 같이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월동 준비 겸 이제 크리스마스 파티 준비 겸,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즐거움도 챙기고 이렇게 해서 같이 준비하시라고 제가 가지고 왔고요. 제 사업, 제 상호는 리치메이킹입니다.
네. 근데 많이 해보셨던 분 중에 하나라서, 예.
리치메이킹. 저희 매장으로 많이 와주, 많이 많이 와주세요. 네, 제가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거는 크리스마스 오르골 엘이디 조명을 판매하고 있어요. 어떤 것들은 오르골 소리가 나기도 하고 안 나기도 하고요. 또 유에스비 선이 있는 것들도 있는데 지금 대부분의 가격들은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하고 있고, 저희가 지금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 결제를 받고 있어요. 저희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오픈했기 때문에 이렇게 큐알코드를 통해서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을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여기서 상품 받기 찜, 스마트 그 매장 찜 이렇게 해서 이천 원 이상의 또 할인을 더 누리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정말 아름다운 오르골 소리랑 이 아름다운 불빛, 네, 함께 좀 즐겨봐 주시고요. 또 하나는 아이코코 마스크입니다. 아이코코 마스크 평점 사 점 구에 정말 정말 어머님들이 재구매 재구매, 아이들이 한번 빠져들었다 하면은 다른 곳으로 가지 못하는 정착템 마스크를 가지고 왔는데, 정말 정말 마음에 드는 점이 뭐냐면 사이즈가 소형이 세 가지, 대형이 이 대형 엠까지 해서 대형이 세 가지, 이렇게 사-, 사이즈가 총 여섯 가지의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한테 딱 맞게 맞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안에 써멀 본드라는 굉장히 고급의 프리미엄급의 부직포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더마테스트 Excellent 등급까지 네, 받았습니다. 그리고 케이씨 인증도 받았고요. 그래서 안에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를 사용한 어, 저, 마스크이기 때문에 다른 케이에프 구십사 필터 너무너무 비싸잖아요. 천 원이 넘는, 훌쩍 넘는 것들도 있는데 저희는 할인하기 전에도 오백구십 원이에요.
할인을 하면 조금 더 저렴하겠죠? 그래서 저희가 같이 지금 집으로 배송해드리는 방식으로 하고 있고, 이렇게 다양한 색상, 사이즈뿐만이 아니라 색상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인색까지 포함해서 총 한 열다섯 가지 정도의 색상이 있는데, 이렇게 색깔 맛집, 사이즈 맛집, 아이코코 마스크와 또 이렇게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오르골 저희 리치메이킹에서 같이 함께 하겠습니다. 많이들 오세요.